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에스겔 13장 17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정복도 못할지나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선지자들 내 마음대로 메시지를 전하고 또 회칠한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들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백성 중에 17절에 보니까 백성 중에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예언한다고. 어제는 선지자 차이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제는 진짜 선지자예요. 진짜 선지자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내 마음에 있는 대로 회칠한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들에 대한 책망이라면 오늘은 주술, 점술, 무당 같은 여자들, 그러나 선지자인 척하는 그런 여자들. 그래서 17절에도 선지자라고 하지 않고 여자들이라고 원어적으로 잘 번역을 한 것입니다. 역시 어떻다는 거예요? 마음대로 예언하고 내 마음에 있는 대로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혼란스러운 상황들, 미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난다고 이미 수없이 성경에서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잘 분별할 수 있는, 깨어서 잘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자들의 목적이 무엇이에요? 18절에 보니까 사람의 영혼을 사냥한대. 사람의 영혼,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을 좋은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당시 이 바벨론 이방 문화의 주술 무당 같은 것이 들어와 있어요. 손목에 손에 지렁지렁 끈 같은 거를 차고 사람들에게 뭘 씌워져 가지고 약간 그런 주술적인 부적 같은 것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렇게 해요? 사냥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왜 그렇게 해요? 19절에 보니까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무당 복책처럼 여러분 무당에 찾아가면 뭘 줘야 돼요? 뭘 주고 점기를 얻는 것처럼 두어 움큼, 별 큰 것도 아닌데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참 초라해지고 예수를 믿는 사람도 초라해진 게 뭐냐면 돈 앞에서, 물질 앞에서, 어떤 때는 큰 돈도 아닌데 그 앞에서 우리가 비참해지고 초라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질 앞에, 돈 앞에 초라해지지 않고 깨끗할 수 있는 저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19절은 뭐라고 해요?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 욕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거짓말을 지어냈다고 했습니다. 그 내 백성 가운데 하나님을 욕되게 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무당처럼 주술처럼 머리에 뭘 씌우고 뭐 팔에 주렁주렁 부적 같은 걸 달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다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그렇게 하면서 나를 사람들 중에 욕되게 만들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또 돈을 밝히고 마음대로 사냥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는, 가짜로 들먹이는 그 여자들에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망하기 일보 직전에 이 주술들이 판치고 있다는 거예요. 판치고 있다는 것은 이 말들을 누가 듣는 거예요? 사람들이 혼란스러우니까 이 무당 같은 여자들의 말을 믿고 따랐다는 거예요. 두어 움큼 보리를 주고 나서도 그 여자들에게 주시는 그 말, 괜찮아 괜찮아 이 말을 듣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안에 이런 주술적인 같은 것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미신적인 같은 것들이 교회 안에 예수 믿는 자 안에 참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막 무당을 불러서 그런 굿하지는 않지만 어떤 미신적인 우상적인 주술적인 것이 들어와 있습니까? 점을 보는 사람들, 뭐 타로점, 또 오늘의 운세, 집집마다 뭐 호랑이 그림, 또 뭐 부적 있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면서도 장례 문화 중에 사무제라고 있어요. 사무제가 뭐예요? 장례한 다음에 3일째 그 영혼이 미련이 있어서 떠나지 못하니까 그 영혼을 달래가지고 저승으로 보내는 게 사무제인데, 기독교 믿는 사람도 사무제를 지내고, 예전에 우리 교회에 있을 때 어떤 분 중직자가 뭐냐면 오늘 49제라는 거예요. 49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불교에서 1제, 2제, 3제, 4제, 5제, 6제, 7제 그게 49제를 하는 건데 49제 그리로 가야 돼. 49제. 이게 몰라서 그런, 몰라서 뭘 얘기하냐면 예수 믿는 자 안에 교회 안에도 이런 미신적인 주술적인 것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을 통하여 어떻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마귀가 들어온 통로가 되는 거예요. 마귀가 이런 것을 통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이런 주술적인 것, 때로 뭐 징크스, 이것을 뭐 입어야만 뭐 중요한 경기에는 이것을 입고 뭘 하고, 왜 이런 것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어요? 말씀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더 혼란스러운 일이 있는데 말씀의 중심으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뭐가 있어요? 저는 성령의 역사, 은사를 믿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믿는 자는 나와 같은 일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은사 사역 하신다는 분들 중에 이런 무당처럼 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반드시 은사 성령 역사는 말씀과 같이 가야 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고 바울도 모든 베드로도 그러고 말씀이 전파지는 가운데 그런 치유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서 복음 사역에 돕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어디 가면 예언해 준다, 어디 가면 병 고쳐준다, 그렇게 아예 차려놓고 예언 은사 사역만 하는 사람인데 그런 것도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몇 번 얘기했었죠. 제가 태어난 고향교회 집사님이 저희 누나 친구인데 딸이 시집갈 때가 됐는데 선을 봤어요. 남자 총각이 선본 사람들 사진 3장을 가지고 소위 예언해 준다는 예언의 은사가 있다는 그분 찾아가서 기도를 받으러, 말이 기도 받으러 간다는 거지 무당 찾아가는 거하고 무슨 똑같죠. 3장을 들고 가서 어떤 남자랑 결혼하면 좋겠습니까? 소위 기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정해준 대로 했어요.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혼했어요. 보니까 조금 많이 삶이 불안하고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는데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삶에 너무나 많아요. 대전에도 그런 사역을 아예 표방하고 있는 교회들이 엄청 많습니다. 방언을 가르쳐주고 방언을 가르쳐준대요. 예언 사역을 가르쳐주고 심지어는 대전의 큰 교회 옆에 그 치유 사역을 가르쳐 준대요. 치유 사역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치유 사역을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얹은지 병이 났는데 그러려면 오장육부를 알아야 가지고 뭐 해부도를 그려놓고 그런 데가 대전에도 있고 너무나 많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 안에도 지금 이 예루살렘이 망하기 일보 직전인데 이런 주술적인 것이 미신적이 들어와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도 믿는 자 안에도 이런 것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저는 믿을 수 없지만 통계 중에 연초되면 무당 찾는 사람들 중에 30에서 40%가 기독교인이라는 통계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들어요. 진짜지 않기를 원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로 내 삶에 나에게도 그런 미신적인 것, 아예 재미로 장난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있지 않는가? 여러분, 우리 삶에 주술적인 것, 미신적인 것, 그런 것들을 다 몰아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무당 같은 여자들이 또 어떤 일을 하냐면 22절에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한다. 내가 누구의? 지금 하나님이 슬프게 하지 아니하는 의인, 하나님 볼 때 의인이에요. 죄로부터 멀리해서 의인인데 그 의인의 마음을 거짓으로 근심하게 한다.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악인은 괜찮다고 하고 의인들은 결국 뭐 의인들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인은 괜찮다고 했는데 의인이라고 했는데 그 의인들을 공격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 뭘 깨달을 수 있어요? 의인은 공격받는다는 거예요. 의인은 공격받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세상으로부터 사단으로부터 공격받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산상수훈 가운데 마태복음 5장 10절부터 12절에 뭐라고 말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어요. 가장 큰 복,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는 자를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하고, 또 그의 뭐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거짓으로 욕하고 너에게 박해하고 너희를 대적하는 자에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큽니다. 뭘 전제하고 있어요? 예수 믿으면, 믿음 지키려고 하면 세상에서 욕도 먹고 예수 믿으면 다냐 비난도 비판도 박해도 받는데 그럼에도 믿음 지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2절에도 하나님이 괜찮다고 의인들을 이 무당 같은 여자들이 공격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자가 받는 핍박은 기본 전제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내가 예수 믿는데 내 가족들에게 이런 얘기 들어야 돼? 왜 내가 믿음 지켜야 하는데 이런 취급 당해야 돼? 직장에서 사람들에게. 여러분, 기뻐하고 즐거워하래요. 하늘의 상이 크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에 흔들리지 말고 가는 길 믿음 지키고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하게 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내 백성은 내가 지킨다는 거예요. 내 백성은 내가 지킨다. 내 자녀는, 내 딸, 내 아들, 내 새끼는 내가 지킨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짧은 구절 안에 그전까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계속 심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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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풍과 우박이 내리게 한다. 근데 오늘 짧은 본문에 이 무당 같은 여자들에게 공격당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뭐라고 하냐면, 내 백성이란 말을 짧은 본문에 6번, 7번을 말씀하세요. 17절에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에, 나의 백성 중에, 18절에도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냐, 19절에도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고지듣는 내 백성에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21절에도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고, 22절에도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라. 계속해서 짧은 본문 안에 내 백성, 내 백성, 내 백성이라고 해요. 내 새끼들이라는 거죠. 내 자녀들은 내가 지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계속 에스겔을 살펴보지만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만 하는 게 아니라 왜 심판하고 징계해요? 사랑하기 때문에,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드러낸 내 백성, 내 백성, 내 새끼는 내가 지키고 내가 건지고 내가 도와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내 사랑, 내 백성, 내 새끼 내가 지킨대요. 그걸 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때문에 걱정하고 있습니까? 뭐 때문에 근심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대요. 하나님 지켜주신대요. 이 마지막 상황 지금 막 멸망하고 무당들이 공격하고 거짓 선지자 일어났는데 내 사랑, 내 백성 내가 지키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뭘 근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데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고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는다고 말씀하는데 왜 걱정하고 왜 염려하십니까? 오늘 기도하고 돌아갈 때 근심 걱정이 변하여 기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내 백성, 내 새끼, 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의지하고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